한국에서 <laughs> 엄청 먹고 와서 미국 오자마자 운동 중입니다. 가을가을한 알솝과 향초입니다. 아, 저도 반신욕하는 거 진짜 좋아해요. 벌써 holiday season candle이 나왔는데요. packaging이 너무 예쁩니다. 이제 꽃도 완전 가을가을한 색감입니다. 추워요. 사실 화분을 다시 키워볼까 하는데 제가 자꾸 죽여서 엄마가 선인장 키워보라고 하는데 할로윈 컨셉 귀엽네요. 바비랑 콜라보했네요. Zero sugar라 핑크 레모네이드 한번 사봐야겠어요. 다시 뉴욕에 왔는데요. 너무 춥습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마이구미입니다. 젤리도 한국게 맛있어요. 미국에도 초코파이 수박 맛이 있습니다. 완전 rare템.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센트럴파크에 왔는데요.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석양이 정말 예쁘게 집니다. 마룰라 오일부터 시작해서 그래도 제 제일 추천 제품은 백 퍼센트 호호바 오일인데 튼살이나 갈라진 곳에 바르면 정말 좋습니다. 레티놀 세럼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트조에 쇼핑 왔는데 hot cocoa melt 멕시칸 스타일입니다. 너무 귀여워서 사고 싶은데 맛있을진 잘 모르겠어요. 몰랐는데 트조에서 불고기도 파네요. 살까 고민됩니다. 뭔가 아이유 나왔던 그 드라마에 나오는 호텔처럼 생겨서 뉴욕에도 이런 호텔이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오늘 점심 먹고 잠깐 산책 중인데 날씨가 춥지 않고 너무 좋습니다. 뉴욕의 가을 너무 좋습니다. 뉴욕의 가을 하늘 너무 예뻐요. 가을 날씨가 너무 예쁩니다. 거기에 커피 한 잔 행복합니다. 할로윈이라 펌킨 모양의 케이크 있습니다.